오늘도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대 지혜자들이 슬기로운 삶을 살고자 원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알려주는 교훈 선집입니다. 여기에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여러 지혜자들이 다양한 형식과 내용으로 권면합니다. 전체 구성은 머리말과 30개의 교훈 그리고 6개의 추가 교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에서 본 솔로몬의 375개의 짧은 지혜 명언들과 차이가 있다면 형식적인 면에서 구별이 됩니다. 즉 솔로몬의 지혜 명언은 한 절에 하나씩 명언을 나열하는 데 비해서 본문에서는 하나의 교훈이 적어도 두 절 이상으로 나열되고 긴 것은 7절에 달하는 것도 있습니다. 또 각각의 교훈마다 교훈을 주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는 점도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혜자들의 교훈은 먼저 강력한 명령을 내리고 이어서 그 이유를 밝혀주는데, 이로써 이 교훈의 말씀을 듣거나 읽는 사람들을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머리말과 5개의 교훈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21절은 머리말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먼저 지혜자들의 교훈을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겨둘 것을 권면하고 있지요. 17절, 귀를 기울여서 지혜 있는 사람의 말을 듣고 나의 가르침을 너희 마음에 새겨라. 그것을 깊이 간직하여 그것을 모두 너의 입술로 말하면 너에게 즐거움이 된다. 머리말에는 또한 30개의 교훈들을 제시하는 목적을 먼저 밝혀둡니다. 19절, 이는 너가 주님을 의뢰하며 살도록 하려고 오늘 내가 너에게 특별히 알려주는 것이다. 내가 너에게 건전한 충고가 담긴 30가지 교훈을 써주지 않았느냐? 이는 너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서 너에게 묻는 사람에게 바른 대답을 할 수 있게 하려 함이다. 이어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신뢰하며 사는 신본주의적 지혜를 가르치는 5개의 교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1교훈, 사회적 약자에 대한 압제 금지. 22절, 가난하다고 하여 그 가난한 사람에게서 함부로 빼앗지 말고 고생하는 사람을 법정에서 압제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그들의 송사를 맡아주시고 그들을 노략하는 사람의 목숨을 빼앗으시기 때문이다. 제2교훈, 성급히 노하는 자들과의 교제 금지. 24절, 성급한 사람과 사귀지 말고 성을 잘 내는 사람과 함께 다니지 말아라. 너가 그 행위를 본받아서 그 올무에 걸려들까 염려된다.
제3교훈 서약과 보증 금지. 26절 이웃의 손을 잡고 서약하거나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아라. 너에게 갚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너가 누운 침대까지도 빼앗기지 않겠느냐? 제4교훈 각 개인의 기초생활 보장을 위한 경계표의 이동 금지. 28절 너의 선조들이 세워놓은 그 옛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제5교훈 근면하고 성실한 사람의 성공 강조. 29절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너가 보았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왕을 섬길 것이요 대수롭지 않은 사람을 섬기지는 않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본문에서 우리는 고대의 지혜자들이 강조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는 신본주의적인 지혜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다양한 생활 태도와 관련된다는 점을 주목하게 됩니다. 신본주의적인 지혜와 하나님 중심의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말로 표현하고 생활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실천할 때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과 삶으로 녹여내려 체득한 삶의 체질이 어둠의 정도가 깊어져가는 거칠고 험한 이 죄 많은 세상에서도 온전하고 풍성한 삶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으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는 찬송으로 시작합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잠 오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